주식 해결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정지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국정농단 사건 상고심에 대한 최종 선고 지켜보셨나요? 저도 좀 숨죽이면서 지켜봤는데요. 역시나 이 삼성그룹주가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닐까 싶은 고민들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요, 계속해서 시장에서는 이 미 국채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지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미중 무역 분쟁 또는 한일 경제 정쟁과 같은 이러한 우려감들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서 우리가 전략을 챙겨봐야 할 차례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저희와 함께 보시면서 보유 종목에 대한 진단 그리고 고민들 해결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상담 전화번호 02786-1073 번호 열려 있고요. 문자 번호는 1668-4917번입니다. 종목명, 매수가, 비중 모두 적어서 지금 바로 접수해 주시고요. 주식 해결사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핫스탁. 안녕하세요. 김재인입니다. 오늘 시장은 전강후약의 모습이었습니다. 장중에 상승을 꾀하기도 했지만 결국 장 막판에 하락이 낙폭이 과대가 되면서 거래를 마쳤는데요. 오늘 이러한 시장 속에서 핫했던 이슈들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은 국정농단 사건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의 최종 선거가 있던 날입니다. 오늘 오후 2시경부터 판결 내용이 생중계로 보도가 됐었는데요. 결국 삼성이 최순실에게 건넨 말 3마리의 구입 비용 36억은 원심 판결대로 뇌물로 확정됐고요. 영재센터 16억 원 지원도 뇌물로 결론이 나면서 2심 결과는 뒤집어졌습니다. 이에 삼성은 대단히 송구스럽고 잘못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삼성 관련 주가 역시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 삼성전자는 판결 전부터 오늘 하락을 보였고요. 장중 43,050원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2% 가까운 낙폭 보이면서 거래를 마쳤는데요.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시부터 하락 반전이 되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4.89%, 5% 가까이 급락을 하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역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해서 대법원이 파기환송 결정을 내리자 급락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와 반대로요, 이부진 사장이 이끄는 호텔신라는 오늘 상승 마감이 됐는데요. 이재용 경영 공백 대체감으로 보여집니다. 호텔신라 보시면요, 4.46% 상승했고 호텔신라 우선주는 29% 상승하면서 59,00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늘 결과에 따라서 주주들의 희비는 엇갈렸네요.
다음 소식은 정말로 당황스러운 소식입니다. 네이버 자회사 라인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라인은 일본, 대만, 태국, 한국 등 글로벌 이용자 수가 1억 6,400만 명에 달하는 SNS 메신저입니다. 일본에서는요, 라인이 월간 이용자 수가 8천만 명에 이르는 국민 메신저인데요. 전 세계 사람들이 이용하는 메신저에 혐한 감정을 품은 일본인이 이런 스티커를 만들어서 올렸고요. 네이버 측에서는 검수 없이 이것을 올렸습니다. 1시간가량 판매가 됐다가 중단이 됐었는데요. 강제징용 배상 문제에서 촉발된 일본의 한국 경제보복 조치와 한국의 지소미아 종료 등 한일 갈등 국면에서 일본 극우 세력의 주장을 담아서 제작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라인 측은요, 라인 크리에이터스 마켓을 통해 제작된 문 대통령에 관한 부적절한 콘텐츠가 심사 지침을 위반했음에도 라인 스토어에서 공개 및 판매가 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노니 좋아하세요? 저는 노니를 좋아해서 아침마다 먹고 있는데요. 그게 염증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리티에서 노니 성분이 들은 화장품을 출시하면서 미란다 커가 CEO인 브랜드와 협력을 한다고 합니다. 실제 미란다 커가 아침 저녁으로 이 기초 세안을 하고 그리고 사용하는 기포 제품이라서 글로벌 시장에서는 판매가 더욱 자신 있다고 하는데요. 3일 전에 그리티는 원더브라 여성 속옷 행사를 진행해 매출 50억을 달성하기도 했었는데요. 여성 속옷뿐만 아니라 화장품도 세계 시장에 널리 뻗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핫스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들 저희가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고민 종목들을 저희에게 보내주세요. 무료 상담 전화번호 02-786-1073번호 열려 있고요. 문자 번호는 1668-4917번입니다. 종목명 매수가 비중 적어서 바로 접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주식 해결사 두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MTN 스탁 이재모 전문가 그리고 올스탁 감명근 전문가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시끌시끌합니다. 이 2시부터 어떻게 되는지 많은 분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재모 전문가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뭐 연관해서 좀 영향을 미치게 되는 일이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오늘 시장 말씀드리겠는데 뭐 2시에 나왔던 뭐 선거 결과 이런 것들은 크게 시장에 영향을 일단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관련 종목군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혹시라도 또 영향을 받지 않을까 해서 뭔가 좀 불안해하시는 분들 단기적인 충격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이 시장 현상들이 될 것 같고요. 결국 시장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근본적으로 지금 시장에 영향을 주는 것들, 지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계속적으로 지금 미국과 중국의 이 무역 분쟁 이슈하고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계속되면서 결국 경기 침체에 대한 이 불안감들, 결국 여기서 또 이어지는 것들은 미국이든 뭐 우리나라 마찬가지겠지만 뭐 금리 인하가 이어질 것이냐, 결국에는 금리의 어떤 변화들, 유동성 장세를 말하는 건데요. 이러한 것들이 시장에서 영향을 크게 줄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볼 때는요, 계속적으로 악재의 어떤 연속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시장 참여자들은 위험 자산을 지금 회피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반대로 안전자산에 대해서는 계속 선호하는 현상들, 이거는 오늘 원달러 환율, 물론 이제 대외 다른 환율과도 연동이 있겠습니다만은 국내 원달러 환율만 놓고 볼 때는 오늘도 강세로 가다 보니 당연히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국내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볼 때 또 매도 포지션을 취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하다 보니 전체적으로 오늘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강세를 가지 못하고 약세에 계속 머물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 요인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뭐 특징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요. 오늘 바이오 종목군들이 시장 대비했을 때는 강하게 일단 나타내준 모습들은 보여주었어요. 그 이유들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지금 기관 쪽 숏 커버링 이런 것들이 들어온 것 같은데요. 이건 이제 수급에 의한, 그러니까 시장과는 관계없이 수급적으로 기관 쪽에서 매수 유입이 들어와 준 거죠. 전체적으로 바이오 섹터 전반에 걸쳐서요. 그러다 보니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바이오 종목군들은 그나마 시장 대비했을 때는 좀 강한 모습들을 보여준 것 같아요. 오늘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말씀드리면 오늘 뭐 장중 빨간불 출발하면서 600선을 일단 탈환하려고 했는데요. 결국 종가는 599선, 뭐 탈환은 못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장중 뭐 빠르게 상승 출발한 이후에 쭉 밀리는 모습들이었는데 그래도 반등하는 모습들은 계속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닥 시장 자체가 지금 볼 때도 어느 정도 바닥권에 있다는 걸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계속 지수가 반등 나와줄 때 아무래도 바이오 종목군들이 그래도 오늘은 좀 받쳐줬던 것 같아요. 그러하다 보니 코스닥 시장이 그래도 599선에서는 마무리가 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 개별 종목에 대해서 모멘텀 확인하고 재료 확인해 보면서 흐름에 대한 대응 전략 챙겨봐야 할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제 짚어드리지 못했던 고민부터 먼저 해결 도와드릴까 하는데요. 제인캐스터가 종목에 대한 고민들 추려서 알려주세요.
주식 해결사 보너스 상담 시간입니다. 어제 프로그램에서 상담 못 해드렸던 종목들 가운데 저희가 추가로 선정해서 보너스 상담 진행할게요. 종목함 열어주세요. 네, 어제 제주 반도체가 들어왔습니다. 매수가 3,850원의 비중은 25%, 끝자리 번호 5062님이었고요. 다음은 인콘이 들어왔습니다. CCTV 관련 업체죠. 매수가는 1,795원에 비중은 30%, 끝자리 번호 9102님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깨끗한 나라 우선주가 들어왔네요. 매수가는 21,500원에 비중은 50% 담으셨고요. 끝자리 번호 9242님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본느가 들어왔습니다. 화장품 업체죠. 매수가는 4,970원에 비중은 60% 많이 담으셨고요. 끝자리 번호 9115님이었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AD칩스입니다. 매수가는 2,511원에 비중은 40%, 끝자리 번호 2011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자 접수 목록이었습니다.
종목들에 대한 투자 의견 여러분들도 같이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제주 반도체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가격은 3,850원에 비중 25%, 끝자리 번호 5062님의 고민입니다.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먼저 감명근 전문가의 투자 의견부터 들어볼게요.
네, 제주반도체 의견 주신 분 보니까 하트와 함께 제발이라는 간절함이 묻어나 있어 제 마음을 움직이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 제주도에 있는 유일한 코스닥 상장사입니다. 그런 기업이고요. 휴대폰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제 주력 상품이었던 이제 낸드 NCP 같은 이제 주력 상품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판매 부진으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아주 크게 축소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주가 또한 아주 내리막길을 계속 보이고 있었죠. 1분기 실적이 정말 안 좋았는데 2분기 실적 발표 결과 어느 정도 이제 좀 만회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보유는 일단 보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 반등 시는 꼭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 거래량이 크게 많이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 또 투자자님 입장에서 장기 보유하신 입장에서 그렇게 좀 위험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1분기 실적 개선세를 좀 더 분기 실적을 좀 더 지켜보면서 반등 시마다 차분히 매도하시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2,600원으로 해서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주반도체 손절 가격은 2,600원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반등 시마다 정리해 나가는 전략 알려주셨습니다. 이 종목이 좀 관심을 적게 받고 있어서 이런 전략 챙겨주셨으니까요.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종목은 인콘입니다. 매수가격 1,795원에 비중 30%, 끝자리 번호 9102님의 고민인데요. 인콘에 대해서는 이재모 전문가께 여쭤볼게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일단 투자 의견은 매도에 대한 의견을 드리겠고요. 저는 이런 이제 기업들을 제가 보통 블랙리스트 기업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접근하지 말아야 할 기업들 중에 하나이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본업이 잘 되면서 신규 사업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요. 본업이 잘 안 되면서도 무리하게 신규 사업으로 확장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이런 기업들은 제가 잘 되는 케이스를 많이 못 봤습니다. 주식이 이제 확률 게임이라 놓고 보았을 때는 이런 기업들이 잘 되기보다는 안 될 확률들이 더 높았던 것 같고 결국 결과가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도에 대한 의견을 드리는 것들이고요. 당장은 매도하실 필요 없고 단기 반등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수가 올라오게 되면 그때 매도하는 전략 말씀드립니다.
이재모 전문가의 블랙리스트에 올라온 종목이라고 합니다. 인콘에 대해서 대응 전략 잘 유의해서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종목 알아볼게요. 깨끗한 나라 우선주입니다. 매수가격 21,500원에 비중 50%, 끝자리 번호 9224님의 고민인데요. 감명근 전문가, 깨끗한 나라 우선주에 대한 비중이 현재 높은 상황인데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좀 나눠주시죠.
네, 깨끗한 나라 그리고 또 우선주라 하면은 아무래도 또 우선주는 개인 투자자분들 접근하기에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맥락과 똑같은 맥락이지만 거래가 일단 많이 없고 이러한 종목들은 유동성 리스크에 빠지기 쉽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백판지나 기저귀 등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뭐 기저귀 관련해서 불매운동이 일면서 관련 깨끗한 나라가 주목이 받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좀 급등을 했었죠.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크게 고점 대비 굉장히 많이 하락한 한 상태죠. 지금 그리고 현재 거래량은 또 많이 늘어났는데 그 거래량이 늘어난 게 하락 거래량이 늘어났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단기적으로 18,000원을 원래 지켜뒀더라면 어느 정도 한번 다시 한번 반등을 노려볼 수도 있었겠지만 오늘장 같은 경우에 거래가 늘어나면서 그 지지선을 깨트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비중도 높으시고 하시지만은 일단 전량 매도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 판단되고요. 내일장이라도 당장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이라도 당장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반등 시마다 정리하는 이런 전략 챙겨보시길 바라겠어요. 다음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느라는 종목인데요. 매수가격 4,970원에 비중 60%, 끝자리 번호 9115님의 고민입니다. 어제 수익권에 계셨는데 오늘 손실권에 들어오셨습니다. 이재모 전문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일단 보유에 대한 의견을 드리겠고요. 목표가는 제가 한 5,800원 정도 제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주가의 흐름 자체, 추세 자체는 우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다면 보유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목표 주가 5,800원 제시해드린 이유는 나름 연간 실적 전망 괜찮아요. 실적 valuation 대비했을 때 5,800원 정도가 제가 볼 땐 적정 주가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시 단가 대비 위로 올라갈 여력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5,800원 정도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말씀드립니다.
본느에 대해서는 5,800원대에서 정리하는 전략 이야기 나눠주셨네요. 다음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에이디칩스입니다. 매수가격 2,511원에 비중 40%, 끝자리 번호 2011님의 고민인데요. 이 종목이 어제 이슈에 따라서 크게 하락세가 나와서 많은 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에이디칩스 감명근 전문가께서 설명해 주시죠.
네, AD칩스 같은 경우에 저도 상대적으로 단기적으로 좋은 관점에 보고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어제 그저께죠. 27일 날 장마감 후에 이제 211억 원 이제 유상증자 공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유상증자 나왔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뭐 겁먹을 필요는 없겠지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운영자금 쪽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존 주주 대상으로 하다 보고 나머지 안 되는 물량을 실권주로 해서 배정을 하겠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주주 가치가 어느 정도 이제 희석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악재 요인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20% 이상 그 갭 하락하고 오늘도 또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은 주가 회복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저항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금 계속 보유하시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쉽지만은 일단 적어도 전량 매도하셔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우선 비가 오고 있는 중이니 우산으로 좀 피하시는 전략 챙겨주셨습니다. 에이디칩스에 대해서 의견 나눠주셨네요. 이렇게 어제 여러분들의 고민들 짚어드리지 못해서 오늘 저희가 도움 챙겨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문자 보내주신 고민들 이제 풀어볼 텐데요. 어떤 종목들 있는지 종목 해결사로 넘어가서 확인해 볼게요.